네, 오늘같이 추운 남가주 지역의 날씨가 이번 주말까지는 계속될 것이라고 합니다. 수요일쯤에는 비까지 내릴 것이라는 예보도 나왔습니다. 일부 지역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까지 얼 것이라고 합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Video. North, I believe we have some weather there in Thousand Oaks.
남가주 지역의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Right now, it's just some cars sloshing around the rain over the Hillcrest, Hillcrest Drive area as the rain is starting to come down really all over the Saw Studio City as well.
국립기상청은 남가주의 추운 날씨가 오는 일요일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이번 주 내내 오십 도에서 육십 도대의 최고 낮 기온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Take a look at this video. This is in Northridge. More rain overnight.
오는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비까지 예보됐습니다.
Folks, a good soak out here. Um, certainly something considering as you wake up
수요일은 낮 최고 기온이 오십 도대로 이번 주 가장 추운 날씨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the weather. It is something folks talk about.
엘에이 다운타운과 한인타운 등 도심 지역과 샌타모니카 등 엘에이 해안 지역에는 강풍도 계속됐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까지 시속 삼십오 마일에 이르는 강한 바람이 불면서 주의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산타클라리타 밸리에는 오늘 아침 여덟 시까지 결빙경보가, 샌퍼난도 밸리와 샌타모니카 산간지대에는 서리주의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